단풍잎 한 장, 10년의 침묵. 이 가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한미정의 마음은 무너진 탑처럼 위태로웠다. 남편의 부재는 그녀의 세상을 흑백으로 물들였고, 벗 소영의 따뜻한 권유만이 간신히 그녀를 경주행 기차에 태웠다. 가을 햇살 아래 불국사 입구는 붉고 노란 단풍으로 가득했다. 마치 한때 찬란했던 그녀의 젊음을 닮은 듯했다. 나도 저 단풍처럼 한때는 빛났는데. 미정은 문득 잊고 지냈던 자신의 아름다움을 떠올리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고독한 여행길, 그녀는 애써 새로운 만남에 대한 희망을 품어보려 했다. 기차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들은 미정의 복잡한 심경을 더욱 흔들었다. 저 멀리 보이는 첨성대의 그림자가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붙잡으려는 듯 애처롭게 느껴졌다. 그녀의 시선은 텅 빈 옆좌석에 머물렀다.
미정은 불국사 계단을 내려오다 누군가와 세게 부딪혔다. 들고 있던 작은 카메라가 튕겨나가 바닥에 떨어졌다. 죄송합니다. 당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올려다본 순간 그녀는 숨을 멈췄다. 그의 눈은 깊고 따뜻했으며 미소는 햇살처럼 부드러웠다. 예상치 못한 만남, 마치 운명이 속삭이는 듯했다. 카메라를 주워들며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괜찮으세요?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미정은 멍하니 그의 얼굴만 바라봤다. 그의 목소리는 묘하게 낯설지 않고 편안하게 느껴졌다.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처럼. 주변의 관광객들은 그들의 작은 사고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미정에게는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이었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충돌보다 그의 시선에 더 크게 흔들리고 있었다. 변호사라는 그의 직업이 왠지 모르게 그의 냉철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설명해주는 것 같았다. 혼자 여행 오셨어요? 그의 질문에 미정은 정신을 차렸다. 네, 혼자 왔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저도 혼자 왔습니다. 복잡한 일들을 잠시 잊고 싶어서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두 사람은 동시에 주변의 단풍을 바라봤다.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가을 햇살에 반짝였다. 미정은 생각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다고. 찰나의 만남이 만들어낸 묘한 설렘은 그녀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다. 이현우는 말을 이었다. 정말 아름답네요. 이 단풍이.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미정의 마음에는 파문이 일었다. 그녀는 단풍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서 깊은 고독과 슬픔을 느꼈다. 변호사라는 화려한 직업 뒤에 감춰진 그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 문득 그녀는 그의
그녀의 미소는 마치 수줍은 꽃잎처럼 조심스럽고 아름다웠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녀의 미소를 바라봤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불국사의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붉은 단풍잎처럼 강렬하고 짧은 만남이 시작되고 있었다. 그들의 눈빛은 서로에게 닿을 듯 닿지 않은 채 묘한 떨림을 만들어냈다.
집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쏟아지듯 번져갔다.
미정의 눈가가 붉게 물든 것을 현우는 애써 못 본 척하며 대추차를 훌쩍였다. 저도 이혼했습니다. 5년 전에요. 미정의 떨리는 목소리가 찻집의 고요를 깨뜨렸다. 현우는 차마 미정의 눈을 마주볼 수 없었다. 그의 가슴 역시 오래된 상처처럼 굳어버린 아픔을 간직하고 있었다. 마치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미정의 고백은 현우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다. 묵직한 침묵이 찻집 안을 가득 채웠다. 현우는 무거운 입을 열었다. 저희 어머니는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3년 전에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지만 담담하게 전해지는 슬픔은 미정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녀는 현우의 아픔에 공감하며 자신만이 느끼는 고독이 아니라는 사실에 작은 위안을 받았다.
불국사 처마 끝에 걸린 풍경 소리가 바람에 흔들리며 찻집 안으로 스며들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슬픔을 어루만지는 듯 맑고 청아한 소리가 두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듯 했다. 현우는 어머니의 투병 생활을 회상하며 말을 이었다. 마지막 6개월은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매일 고통스러워하시는 모습을 보는 게 차라리 제가 아팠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했어요. 그는 컵을 내려놓으며 씁쓸하게 웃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묶여 있었지만 결국 혼자 감당해야 할 몫이 너무나 컸습니다. 미정은 그의 솔직한 고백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녀 역시 이혼 후 겪어야 했던 외로움과 고통을 떠올리며 현우의 말에 깊이 공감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도 결국 인간은 고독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걸까. 어느덧 해는 완전히 저물고
현우의 손에 쥔 명함이 따뜻하게 느껴졌다. 단순한 종잇조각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희망의 씨앗처럼 느껴졌다. 찻집 문을 나서며 미정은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짙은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별들이 마치 작은 위로처럼 그녀를 감쌌다. 그녀는 현우와의 짧은 만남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적어도 오늘 그녀는 누군가와 아픔을 나누고 서로에게 작은 위안이 되어줄 수 있었다. 현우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그녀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어쩌면 그녀의 삶에도 다시 한번 따뜻한 햇살이 비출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은 채.
현우의 손끝이 미정의 목덜미에 닿는 순간 미정은 숨을 멈췄다. 짧은 찰나였지만 그녀의 모든 감각이 깨어나는 듯했다. 불국사 뒤편을 고즈넉한 돌담길은 갑자기 숨막힐 듯 좁게 느껴졌다. 심장이 콩콩거리는 소리가 현우에게 들릴까봐 미정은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했다. 그저 스카프가 흘러내리는 것을 잡아주려 했을 뿐인 현우는 미정의 미묘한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해맑게 웃고 있었다. 돌담길 옆 앙상한 나뭇가지에 매달린 마지막 잎새처럼 미정의 마음 또한 불안하게 흔들렸다. 그녀는 애써 시선을 돌담 너머의 풍경으로 향했다.
경주의 가을은 유난히 맑고 푸르렀다. 하지만 미정의 눈에는 그 아름다운 풍경조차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다. 현우의 손길, 그의 따뜻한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한미정 씨, 여기 와서 정말 다행이에요. 라는 진심 어린 그의 말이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을 끊임없이 흔들고 있었다. 마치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감정이 깨어난 것처럼 미정은 낯선 설렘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돌담길을 걷는 동안 미정은 문득 오래전 친구에게 들었던 이야기가 떠올랐다. 첫사랑은 원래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야. 친구의 말은 마치 저주처럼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어쩌면 현우와의 만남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녀는 지금 이 순간의 설렘을 부정하고 싶지 않았다. 미정은 조심스럽게 현우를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순수함과 따뜻함이 가득했다. 과연 이 감정은 사랑일까? 아니면 그저 낯선 환경에서 느끼는 일시적인 호감일까? 미정은 애써 감정을 숨기며 현우에게 경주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현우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다. 그의
해가 뉘엿뉘엿 서산으로 기울어갈 무렵 그들은 첨성대에 도착했다. 붉은 노을 아래 빛나는 첨성대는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미정은 첨성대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흐른다. 그녀의 마음 또한 앞으로 나아가야 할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야 할까? 그녀의 시선은 다시 현우에게로 향했다. 현우는 첨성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다. 그의 밝은 미소가 석양 아래 더욱 빛나고 있었다. 그 미소를 보는 순간 미정은 결심했다. 그녀는 흐르는 시간 속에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기로. 하지만 그 결심은 또 다른 불안을 불러왔다. 현우는 과연 그녀의 마음을 알아줄까?
미정의 손이 떨렸다. 휴대폰 화면 속 현우의 메시지는 마치 송곳처럼 그녀의 심장을 찔렀다. 단풍처럼 따뜻한 사람이라니. 그 문구가 왜 이렇게 아프게 느껴지는 걸까? 붉게 물든 단풍잎처럼 현우의 마음도 저렇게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걸까?
미정은 황급히 주변을 둘러봤다. 사무실 안은 여전히 분주했고 사람들은 각자의 일에 몰두하고 있었다. 그녀만이 홀로 멈춰버린 듯했다. 미정은 2년 전 현우를 처음 만났다. 그는 그녀가 다니는 작은 출판사의 프리랜서 사진작가였다. 젠틀하고 따뜻한 성격 덕분에 금세 친해졌지만 그 이상으로 발전하지는 못했다. 미정은 늘 조심스러웠다. 그녀에게 사랑은 사치였다. 그녀의 어깨에는 어머니의 병원비와 동생의 학비라는 무거운 짐이 얹혀 있었다. 현우에게 마음을 열 여유 따위는 없었다. 하지만 지금 현우의 사진과 메시지는 그녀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이미 찍어놨다는 말은 마치 폭탄 선언처럼 느껴졌다. 왜 미리 허락을 구하지 않았을까? 혹시 현우는 그녀의 반응을 떠보려는 걸까? 아니면 그녀의 거절을 예상하고 미리 방어막을 쳐놓은 걸까? 미정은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현우에게 어떤 존재일까? 단순한 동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까? 미정은 현우와의 대화 내용을 되짚어봤다. 현우는 늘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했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진심으로 위로해 주었다. 그녀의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가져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런 현우의 따뜻함에 미정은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녀는 늘 선을 그었다. 현실의 벽이 너무 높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현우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해야 할까? 하지만 현우가 실망할까봐 두려웠다. 그녀의 현실, 그녀는 과연 현우의 진심을 받아들일 자격이 있을까? 아니, 그보다 먼저 그녀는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마주할 수 있을까? 그녀는 굳게 닫힌 메신저 창을 바라봤다. 손가락은 망설임 속에 키보드 위를 떠돌았다. 답장을 보내야 할까? 아니면 침묵해야 할까? 붉게 물든 단풍잎처럼 미정의 마음도 복잡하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고 팀장이 미정을 불렀다. 미정 씨, 잠깐 내 방으로 와봐요. 중요한 프로젝트 건인데. 미정은 깜짝 놀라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그녀는 팀장의 부름에 어쩔 줄 몰라 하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현우의 메시지에 대한 답은 잠시 미뤄졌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붉은 단풍잎처럼 뜨거운 불안감이 남아있었다.
현우의 가방에서 떨어진 이혼 합의서는 마치 폭탄처럼 미정의 공방 바닥에 떨어져 침묵을 깨뜨렸다. 잉크 냄새와 나무 향기로 가득했던 공간은 순식간에 냉랭한 긴장감으로 휩싸였다. 최근 날짜가 선명하게 찍힌 합의서는 미정의 눈에 박혀버렸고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아직도 전부인과 연락하시는 거예요? 미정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현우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어쩔 줄 몰라 하며 횡설수설 변명하기 시작했다. 아니, 그게... 미정 씨, 오해야. 정말 오해야. 그건 그냥 형식적인 거야. 정리하는 과정에서. 그의 말은 갈팡질팡했고 미정의 불안은 더욱 커져만 갔다. 공방 밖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쨍한 햇살은 오히려 그녀의 절망감을 더욱 부각시켰다. 마치 행복한 세상에서 혼자 동떨어진 듯한 기분이었다. 한때 그녀의 세상 전부였던 사람이 이제는 낯선 얼굴로 서 있었다. 그 순간 미정의 머릿속에는 지난 몇 달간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함께 웃고 밤늦도록 작업하며 서로에게 의지했던 시간들. 현우의 따뜻한 눈빛과 다정한 말 한마디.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을까? 아니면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을까? 복잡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치며 그녀를 짓눌렀다. 도대체 사람의 마음이란 얼마나 쉽게 변할 수 있는 것일까? 미정은 떨리는 손으로 합의서를 집어들었다. 종이 위에는 법률 용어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지만 그녀의 눈에는 그저 잉크로 쓰인 배신감만이 보였다. 그녀는 현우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물었다. 정리하는 과정이라고요? 그럼 우리는 오였어요.
그녀의 질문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현우의 심장을 찔렀다.
결혼식 피로연이 끝나기도 전에 미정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인은 모르는 번호. 받으니 낯선 여자의 냉랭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축하해요, 새 신부. 당신 남편 아직 제 거예요. 전화는 뚝 끊겼고 미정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하객들의 축복 속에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심장은 걷잡을 수 없이 요동쳤다. 지난 몇 달간 느꼈던 불안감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미정은 현우의 행동에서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늦은 밤 잦은 통화, 샤워할 때도 휴대폰을 놓지 않는 모습, 그리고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표정까지. 무엇보다 그녀를 불안하게 만든 건 신혼집 서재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발견한 재산장 관련 서류였다. 현우의 모든 재산이 전 부인 박선영의 이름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미정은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 멍해졌다. 도대체 이 남자는 왜 나와 결혼한 걸까? 사랑은 정말 존재했던 걸까? 친구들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미정은 애써 밝은 척 웃으며 신혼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다. 친구들은 그녀의 불안을 눈치챘지만 섣불리 입을 열지 못했다. 오히려 결혼은 현실이야. 원래 다 그런 거야. 라며 현실적인 조언을 건넸다. 하지만 미정에게는 그 어떤 위로도 와닿지 않았다. 그녀는 지금 깊이를 알 수 없는 어둠 속으로 점점 더 깊숙이 빠져들고 있었다. 과연 미정은 이 결혼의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 미정은 용기를 내어 현우에게 재산 문제에 대해 직접 물어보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현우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며 얼버무렸다. 그건 다 사정이 있어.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줄게. 그는 미정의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서둘러 자리를 피했다. 그의 어서
수많은 메시지 속에서 박선영과의 은밀한 대화 내용을 발견했다.
당신 아직도 날 사랑하는 거 알아. 그 여자 언제 정리할 거야?
미정은 충격에 휩싸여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그 순간 현우가 잠에서 깨어났다. 그의 눈빛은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그리고 그는 입을 열어 차가운 진실을 뱉어냈다. 미안해. 전부 다 계획이었어. 그의 고백은 칼날처럼 미정의 심장을 꿰뚫었다.
고요한 불국사의 단풍은 붉게 타올랐다. 미정의 눈에는 그 색이 현우의 진심처럼 느껴졌다. 선영의 죽음은 슬펐지만 현우의 따뜻한 마음은 더욱 깊이 와닿았다. 오해는 씻겨 내려가고 사랑만이 남았다. 삶은 때로는 잔인하지만 그 안에서 피어나는 진실된 사랑은 더욱 빛나는 법이다.
현우의 헌신은 미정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녀는 다시 한번 사랑을 믿기로 결심했다. 늦가을 햇살 아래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다. 단풍잎처럼 붉게 물든 사랑, 그 붉음 속에서 영원한 행복을 꿈꾼다. 이제 그들의 사랑은 시련을 넘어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늦은 사랑, 다시 붉게 피어나다.